오케이, 빠생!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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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생! 뒤로 빠지고 여기서 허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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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서 빠생! 오호호호! 조심조심 뒤로 빠지면서 여기서 Q 맞춰놓고 빠진 상태에서 빠생! 오호호호! 빠생! 자, 하고 빠생! 오호호호호! 빠생! 호호호호! 호호호호! 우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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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타이밍을 보다가 뒤로 빠지기. 오케이, nice Q. 좋아, 좋아. 나의 손이 시키는 대로 하면 그거.
절 기다리셨나요?
아리가 나, 빅토르가 나. 어머니 날 낳으시고 아리와 빅토르까지 낳으셨으면 우리는 형제.
노래로 녹여볼까요?
시입니다. 시상이 잘 떠올라요 요즘에. 아, 아 어차피 뭐 보고 쳐도 못 먹는 거 여기나 보자. 오, 과연 오, 오, deal deal deal. 아, 과연 Q 맞추면 잡을 수 있는데요. 아, 슈퍼 캐피된 상황. 여기서 레오나의 hard initiate. 어우, 어!
너무 멀리 가지
더블
자식이! 살려줘! 살려줘!
지금
아하! <laughs> 너희 죽었어! 빠생! 죽여버려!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구사일생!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우후후후. 넌 죽었어.
못 따라잡을걸?
으, 으, 으! 아우! 아우! 오케이, 이거지. 이것이 바로 컨트롤, 컨트롤의 마법. 마법이 부리는 컨트롤. 이것이 컨트롤인가, 사람의 컨트롤인가, 피즈의 컨트롤인가. 그가 곧 피즈다. 피즈 and human. 좋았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good good good. 정말 잘했어. 좋아, 이거 궁 좀 지원해줄까? 에라 모르겠다. 알아서 맞겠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승리는 언제나 나의
어호호! 호호호호!
이렇게 쏴야 돼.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쏴야지. 바람의 방향은 어디? 동서풍 뭐 각도는 어디? 이러고 쏘면 무조건 실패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바른 길로 인도해.
왜 왜? 블리츠 크랭키? 아하, 한 번도 땡겨진 적이 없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블리츠 오니까 자신 만만해져서 한번 궁도 써보시지. 어! 어! 개고수! 개고수! 어, 뭘 예상한 거야? 아, 개고수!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고수. 그런 거지. 제가 묵을 내니까 그때 나는 빠를 내니까 그럼 찌를 낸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나는 묵을 내고 저기 묵을 내니까 나는 그런 빠를 모르겠다 이거지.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 바보 같은 녀석. 바보 바보 바보야. 자, 궁 써봐. 궁 써봐.
상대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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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시야석 아니겠습니까? 아, 야, 이거 나 안 죽는 건데. 아, 무무, 무무증이, 무무증이 너무 나를, 어, 아하, 이거 나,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하하이. 아, 무무증이 너무 과잉보호했어. 야스오한테 이렇게 탈 저걸 줘가지고 내가 딱 무빙에 실수가 딱 무빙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가가지고 딱 그 사이에 딱 어 저기 저 맘모스 탄 놈이 와가지고 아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무무가 어? 뭐 나 죽으라 그런 것도 아니고 도와줄라다가 이렇게 어 도와줘가지고 저 머리가 딸려가지고 그런 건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공정한 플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얼간이 망설임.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왜 안 꺼지냐 저거? 어? 왜 안 꺼져?